네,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 장에서는 지금까지 일 장에서부터 팔 장까지의 내용을 총 집합해서 뭔가 큰 프로젝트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프로그래밍 능력이 또 한 단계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아울러 모든 도전 프로젝트의 예제 모범 답안 소스는 프리렉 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시니까요. 혹시 어, 푸시다가 도전 프로젝트를 도전하다가 어, 해당되는 모범 답안이 필요하다, 소스가 필요하다 하는 분이 계시면 프리렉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는 말이죠. 음, 학생 수를 입력받고요. 학생별로 점수를 입력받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생별 점수의 합계, 토탈 합계와 평균을 구하고 이걸 출력하는 프로그램인데요. 당연히 왠지 배열을 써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배열을 써서 각각 입력받고요. 단 학생 수는 최소 한 명이고 최대 백 명을 넘을 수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점수를 저장할 배열을 선언하고, 근데 그 최대 백 명을 넘을 수 없으니까 최대값은 백이 돼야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scanf를 통해서 입력을 받고요. 그리고 총점과 그리고 평균을 구해서 출력하는 프로그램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는 책 이백칠십이 페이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인 함수 하나, 메인 함수 하나에서 모든 걸 다 처리하는 버전으로 먼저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 장 프로젝트를 추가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 솔루션은 공구고 프로젝트는 공구 언더바 공일. 네, 프로젝트 만들었고요. 자, 빈 프로젝트의 콘솔 응용 프로그램. 그래서 프로젝트 하나 만들게 되겠습니다. 소스 파일을 추가를 하고 새 항목 C 플러스 플러스 파일 한 다음에 음, 이것은 예, 그냥 어, 공일 점 씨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 책에는 지금 뼈대가 되는 소스가 어느 정도 있지만 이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께서는 이제 이 정도 수준의 문제는 스스로 풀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모든 프로그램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자료가 필요한가, 어떤 자료를 저장하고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가, 자료 구조를 먼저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문제 조건에 보면 먼저 학생의 명수를 저장하고 그리고 각 학생의 점수를 또 저장할 배열이 필요한 거죠. 자, 최대 백 개라고 했기 때문에 크기를 백으로 해줬네요. 그리고 영으로 초기화를 해줬고요. 그리고 총합과 그리고 평균을 구할, 저장할 그 변수를 선언해주면 되겠습니다. 평균은 실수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어, 반복문을 돌아야 되니까 분기 변수 쓰일 integer i는 영까지 선언해줬고요.
자, 먼저 학생 수는 입력을 받아야겠죠. 이거 뭐 이게 어렵지 않습니다. 학생 수 입력받는 것은 scanf가 되겠죠. 그리고 정수 타입이기 때문에 퍼센트 디를 해주면 되고요. ampersand num underbar student를 해주면 학생 수 입력받게 되겠죠. 자, 그럼 학생 수는 얼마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서 유효성 점검을 해주게 되겠네요. 학생 숫자가 만약에 영보다 작거나 같거나 혹은 학생 수가 백보다 크다. 그러면 학생 수는 예, 영 명 이상 백 명 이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메시지를 출력해주고 바로 여기서 종료를 시켜버리게 되겠네요. 자, 그럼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그 다음에는 예, 반복문을 돌면서 우리가 좀 전에 입력받은 학생 수만큼 각각 학생의 점수를 입력받는 그런 반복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밑에 있는 반복문을 여기 복사를 해서 예, num student보다 작을 때까지 일씩 증가시켜주고요. 자, 여기서 해줄 거 뭐냐면 예, 입력을 받아야 되겠죠? scanf 통해서 입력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ampersand 자, 점수를 score underbar student 점수를 입력받죠? student의 i 번째를 예, score student 배열의 i 번째의 원소의 주소값을 전달해줘서 거기에 예, 저장해 주게 되겠죠. 입력받은 점수를. 자, 그리고 그 다음에 for문은 루프를 돌면서 예, 총점을 구하게 되겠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뭘 구하면 되죠? 예, 평균값을 구하면 되죠. 우리 스코어는 자, 우리 다시 한 번 더 정수와 정수의 나눗셈은 정수이기 때문에 실수값 제대로 만들려면 두 개 중 하나는 반드시 예, 분자나 분모 중에 하나는 강제 형변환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분자를 강제 형변환 시켜도록 하겠습니다. 분자는 total score고요. 분모는 학생의 숫자니까 num underbar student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평균값을 구했고 구해진 평균값을 이처럼 총점과 평균값 출력해주게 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실행을 시켜볼까요? 컨트롤 에프포를 누르고 학생 수는 삼이고요. 예, 그리고 첫 번째 백, 두 번째 구십, 팔십 입력하면 학생 수 총점 평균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실행시켜 보다 보니까 우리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그렇죠? 학생 점수 입력받을 때, 예, 몇 번째 학생 점수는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이 빠졌기 때문에 이 부분을 추가해서 다시 실행을 시키면 삼, 네, 오십, 육십, 칠십. 아, 근데 영 번째, 일 번째, 두 번째 조금, 어, 배열의 인덱스 숫자는 맞지만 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일반적으로 느낀 순서는 첫 번째부터죠. 자, 따라서 여기서 예, i 플러스 일 번째로 해서 최종적으로 네, 네, 정상적으로 문제에서 요청했던, 요구했던 바대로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는 앞서 구현했던 프로그램을 쪼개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메인 함수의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을 각각 기능별로 이렇게 쪼개서 나누어서 구현해보는 방식인데요. 전체 학생 수를 입력받고, 그리고 유효한지 점검하는 함수, 그리고 학생별로 점수를 입력하는 함수, 합계를 구하고 평균을 구하는 함수, 마지막 출력하는 함수와 같이 기능별로 쪼개서 나누어서 큰 프로그램을 여러 개, 큰 하나의 함수를 여러 개 작은 함수로 나누는 그런 과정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문제 함수로 하나씩 하나씩 나눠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 학생 수 입력받는 함수, 이, 바로 이 부분이 되겠죠? 자, 이 부분 int get student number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 함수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자, 이 함수를 선언을 먼저 위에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 함수의 내용은 이 함수의 내용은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학생 수를 입력받는 게 되겠고요. 입력받은 함수 값을 num underbar student에 대입을 해줘야겠네요. 그렇죠? num underbar student는 student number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실제로 get student number를 실제 구현을 해보면, 자, int result는 영, result 값을 반환해 줘야겠죠. 그리고 이 result 값을 입력, 예, scanf에서 어, 값을 입력받는 것으로 변경시켜 주었습니다. 여기까지 한 다음에 자, 컴파일이 예, 문제가 없네요. 그렇죠? 자, 그럼 그 다음 두 번째 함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함수는 전체 학생 수가 유효한지 안 한지를 점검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바로 이 부분이 되겠는데요. 만약에 이, 이 값이 학생 수가 영보다 작거나 영 이하거나 혹은 백보다 큰 경우를 점검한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check student number가 입력받은 우리 num student죠. 만약에 어, 전달받은 아, 리턴된 그 값이 만약에 참이다, 그리고 참이 아니다, 그러니까 참이 아닌 경우라면 그래서 끝나게 되는 거죠. 자, 따라서 마찬가지로 integer check student number는 입력 파라미터로 number student를 전달받아서 핵심 로직 어떻게 되죠? 핵심 로직은 if문이 되겠죠? if문이 만약에 어, 영보다 작거나 같거나 혹은 영 이상일 경우에는 false를 리턴해 주겠죠. 따라서 여기서 result 값은 선언해 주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어, 이 result 값이 네, result 값은 number student 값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어, 이상한 경우라면 false, 그렇지 않다 그러면 yes, 그 외의 경우라면 result는 참으로 반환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 함수 선언만 위에 먼저 올려놓고 함수 정의는 제일 밑으로 옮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남은 어, 네 파트 함수 각각 추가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get student scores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키보드부터 입력받아서 그것을 저장하는 케이스가 되겠죠. 입력 파라미터로는 예, 어, 배열 자체랑 그다음에 학생의 숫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integer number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int score student인데 크기가 백인 배열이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또 어떤 것도 만들어줘야 되나요? 네, 총합을 구하는 함수가 필요하죠. 그래서 calc underbar total underbar score 함수가 되겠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도 입력 파라미터는 네, 어, 입력받은 점수 배열과 그리고 학생 명수가 되겠네요. 단 이때 차이점이 있다면 이게 총점을 구해서 그것을 결과값을 반환해야 되고요. 자, 좀 전에 키보드 입력하는 경우에는 특별히 반환값은 없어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생각할 게 뭐냐면 이제 평균을 구하는 게 되겠죠. 근데 평균은 더블 타입으로 이제 반환을 해, 해, 해야 되고요. calc average score 되겠네요. 입력 파라미터는 사실은 총합만 있으면 되겠죠. total 점수랑 학생 명수만 있으면 반환으로 예, 실수값을 반환해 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void 출력만 하는 거죠. print score고요. 이 같은 경우에는 예, 어, 세 가지 인풋이 다 필요하긴 해요. 그렇죠?
integer 타입인 학생 수와 integer 타입인 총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수 타입인 예, 평균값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자, 이제 하나씩 이제 또 함수 선언과 실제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수 선언을 일괄적으로 위에 다 올리고요. 네, 함수 선언을 처럼 위에 모두 다 뭐야, 선언을 해주었습니다. 이제 그럼 실제로 함수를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학생의 학생 점수를 입력받는 부분을 예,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et student scores고요. 같은 경우에는 배열을 전달하게 되겠습니다. 배열을 함수의 매개변수로 전달하는 부분은 우리 십이 장에서 십이 장에서 자세히 살펴볼 텐데 미리 그냥 여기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입력받은 학생 숫자를 전달해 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직접 get 어, student scores를 구현을 해보자면요. void 타입이기 때문에 반환값은 필요 없고요. 루프를 돌면서 학생의 점수를 입력받게 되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예, 어, 반복문의 분기 변수인 i의 선언이 필요해집니다. 그렇죠? 그 외에는 이 루프를 돌면서 각각 전달받은 배열에 해당되는 학생 점수를 scanf를 통해서 입력을 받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는 이제 어, 실제로 총점을 구하게 되겠죠. 바로 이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총점을 구해서 total score에 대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total score는 calc total score 함수를 호출해주고요. 전달하는 입력 파라미터는 똑같이 배열과 그리고 학생 숫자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calc total score를 구현을 해보면 먼저 가장 먼저 반환값이 필요하죠. result는 영 선언해주고 마지막에 return result를 해주고요. 이제 비즈니스 로직은 좀 전에 이제 copy and paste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반복문에 분기 변수 i가 필요하기 때문에 선언을 해줬고요. 자, 그리고, 그리고 이어서 중요한 포인트는 기존 소스에서는 total score였지만 이 함수 내에서는 result였죠. 그래서 result에 그 값을 더해주고 그것을 반환해 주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평균을 구하는 함수인데요. 사실 이것은 뭐 굳이 함수로 안 빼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제 중요 비즈니스 로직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이처럼 함수로 예, 별도로 이제 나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이사항은 더블 타입으로, 예, 더블형으로 반환이 되는 거죠. 실수형으로. 자, 호출한다 치고요. 자, 그러면 자, 반환되는 값은 average score에 저장하죠. 자, 따라서 average score는 calc average score 해주고, 자, 여기서 입력 파라미터는 총점을 전달해 주기 때문에 total score를 전달해 주고요. 그리고 학생 숫자 num student를 전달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실제 비즈니스 로직은 구현해 보면 예, 이 부분이죠. 먼저 반환값 변수 result 먼저 선언해 주고요. 그리고 return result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 실제 계산 로직은 바로 이 부분인데요. 다만 여기서 변수값, 변수 이름이 total score니까 total score를 맞춰주고요. 반환값 result니까 result로 이렇게 변수 이름을 변해, 변경을 해 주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실제 이제 출력하는 print score가 되겠는데요. print score 같은 경우에는 예, 어, 전달되는 파라미터가 학생 숫자, 총점, 그리고 마지막 구해진 평균 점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출해 주는 걸 되고요. 실제 구현을 가보자면 같은 경우는 특이사항 없이 그냥 copy and paste로 단순히 함수 구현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구한 다음에 실행을 시켜보면 예, 백구십, 팔십. 그래서 정상적으로 수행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두, 부, 두 개의 도전 과제를 통해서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심도 있게 훈련을 해보았습니다. 바로 한 번에 구현이 안 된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어, 하나의 함수에서 여러 개 함수로 나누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상당히 많은 어, 시행착오를 통해서 자기만의 노하우가 좀 쌓여야 되는 것이니까요. 어, 이번 도전 과제를 통해서 한번 시도해 보시고 추후에 복잡한 로직을 단순한 여러 개 함수로 나누는 이런 부분은 다양한 실습을 통해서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